그 마곡에 아파트도 들어왔지만 그 연구단지를 중심으로 해서 신산업 그 기업들이 들어오지 않았습니까?
네.
근데 여기는 산업용지예요. 그런데 마곡 전체가 도시개발법과 택지개발법에 입각한 단지로 개발이 되어서 이 산업용지에 이를테면 조성 원가를 정산하는 문제와 관련해서 지금 SH와 입주기업협의회 간에 서로 의견을 조율 중인 거는 알고 계십니까?
예, 뭐 저기 얘기가 있다는 건 알고 있습니다.
예. 꽤 시간이 흘렀습니다만 아직 접점을 못 찾고 있는데요. 저는 마곡의 전체 단지가 도시개발법과 택지개발법에 따라서 개발되었다고 한다면 역시나 그 안에 들어가 있는 산업용지도 같은 기준을 적용해야 되는데, 현재 산업용지의 조성원가를 사후 정산하는 것은 도시개발법에 따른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산업입지법에 따른 거거든요. 그렇죠.
예, 근데 뭐
저는 그게 이중잣대라고 생각합니다.
마곡 산업단지가 이제 도시개발 사업의 일부로서 추진이 됐기 때문에 뭐 그렇게 지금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또, 예, 아니, 그러면 도시개발법에 따라서 산업용지에 또는 뭐 택지 같은 경우에 사후 정산 제도가 있습니까? 도시개발법에? 없잖아요. 도시개발법이나 택지개발법에는 없어요.
네.
여기 산업용지 부분은 산업용지법, 산업입지법을 가지고 그걸 적용하려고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 이중잣대라는 겁니다. 실제로 도시개발법에 따라서는 광역교통시설 부담금 8,122억, 폐기물 처리시설 부담금 883억 해서 모두 9천억 원을 부담해야 되는데 산업입지법에서는 이런 부담이 필요가 없어요. 부과 면제가 돼요. 그러면 똑같이 산업입지법에 따라서 정산을 하려면 이 문제도 함께 해서 부담을 줄여줘야 되는데, 전체적으로는 도시개발법을 적용하고 산업용지에 대해서는 산업입지법을 따로 적용한다고 하면서 이중잣대를 쓰고 있다. SH에 유리한 대로. 저는 서울시가 SH와 입주기업협의회와 이 문제를 적극적으로 중재해 갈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의원님. 뭐 이 부분은 제가 아주 깊은 내용까지는 저기 보지 못했는데 뭐 법제처 법령 해석도 있고 이렇게 해서 마곡 전체에 대해서는 도시개발 사업으로 하는 걸로 이렇게 됐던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저도 예,
그와 관련해서 논의의 여지가 있는데 그거를 책임지고 계신 분이 한번 오셔서 저하고 논의를 한번 하게 해주셨으면 좋겠고, 위원장 분만 하고, 예.
예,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코로나19 경제 위기 때문에 그렇지 않아도 모든 기업들이 어려움에 있는 것 아닙니까?
네.
그래서 이런 차제에 부담을 줄여줄 수 있는 방안이 있다면 함께 찾는 노력이 필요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한번 검토해 주시고 서울시에 이견이 있으면 책임자를 보내서 저하고 한번 협의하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의원님, 좀 구체적인 내용은 의원님하고 좀 다시 상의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그 외에도 제가 질문할 게 참 많은데 나머지는 다 서면으로 질문하겠습니다만 제가 정말로 서울시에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 그 서면 질문에 다 있어요.
네.
그러니 서면으로 답변해 주시되 성의를 갖고 진지하게 검토하셔서 답변해 주시고 필요하다면 관계 책임자도 보내서 설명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